반갑습니다. 가성비 좋고 다양한 차량들을 빠르게 소개하고 있는 박차고의 박팀장입니다. 영상에서 보신 차량들은 네이버 카페에 중고차 박차고를 검색하시면 사진과 성능 기록부 등 더 많은 내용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은 외관을 너무나도 이쁘게 꾸며놓은 관리까지도 병적 관리가 되어 있는 제네시스DH 차량을 준비했는데요. 2014년식 현대의 제네시스DH G330 프리미엄 차량 준비했습니다. 자, 이 차량은요, 보험 이력도 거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용도 이력 없는 순수 자가용 차량인데요. dark gray body 색상의 차량 외관을 G80 스포츠 모델과 동일하게 dress up을 해놓은 차량인데요. G80 스포츠 모델 앞뒤 범퍼와 엔드 머플러 그리고 헤드램프까지 full LED 헤드램프로 교체를 해놓은 차량이고요. 브레이크 캘리퍼까지 4P 브레이크로 교체를 해놓은 차량이고요. 그리고 내부엔 핸들 가죽과 기어 노브까지도 G80과 똑같게 교체를 해놓은 차량인데요. 자, 차량 옵션 설명드리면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나파 가죽 시트, 메모리 시트, 앞좌석 양통풍 전동 시트, 전좌석 열선 시트, 블루링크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9.2인치 순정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DIS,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 오토 홀드 등 옵션도 빠지지 않는 차량인데요. 자, 이 관리가 잘된 G80 스포츠로 개조가 되어 있는 제네시스DH 차량 저와 함께 내외관 옵션까지 둘러보겠습니다. 전면부 모습부터 살펴보겠습니다. full LED 헤드램프, 범퍼, 그릴, 본넷, 반대쪽 라이트까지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앞쪽 19인치 순정 휠 모습입니다. 휠은 스크래치 하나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이고요. 앞쪽 타이어 tread는 약 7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앞 휀더, 앞문, 뒷문, 뒤 휀더까지 문콕 스크래치 전혀 안 보이고 정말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이고요. 뒤쪽 휠 역시 마찬가지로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뒤쪽 타이어 tread는 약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뒤쪽 모습도 둘러보시겠습니다. 테일 램프, 범퍼, 트렁크, 엔드 머플러까지 G80 스포츠로 dress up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전동 트렁크 열어서 내부 공간 보겠습니다. 네, 트렁크 이음 없이 잘 작동되고요. 트렁크 내부 모습입니다. 오염이나 흠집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이고요. 반대쪽 모습도 둘러보시겠습니다. 뒤쪽 휠은 주차 스크래치가 살짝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뒤 휀더, 뒷문, 앞문, 앞 휀더까지 마찬가지로 문콕 스크래치 없이 깔끔한 모습이고요. 앞쪽 휠 역시 마찬가지로 생활 스크래치가 살짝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운전석 도어 트림 살펴보겠습니다. 스크래치나 오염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이고요. 리얼 우드 내장재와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 아래에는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로고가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고요. 나파 가죽으로 되어 있는 앞좌석 시트 살펴보겠습니다. 주름은 살짝 보이지만 오염, 흠집, 숨이 죽은 곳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이고요. 뒷좌석 도어 트림 또한 마찬가지로 스크래치나 오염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뒷좌석 시트도 마찬가지로 사용감 살짝 있지만 오염, 흠집, 숨이 죽거나 꺼진 곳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시동 걸어 보겠습니다.
네, 시동은 잡음 없이 한 번에 잘 걸리고요. 주행거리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10만 1835km, 10만 1835km 주행했고요. 전면 유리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핸들 커버도 타공이 들어가 있는 걸로 시공을 맞춰 놓은 상태라 굉장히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핸들에는 핸들 리모컨과 블루투스 통화 버튼, 반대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핸들 뒤쪽엔 paddle shift가 있고요. 크래쉬 패드에는 전동 트렁크와 후석 전동 커튼, 전자 파킹 버튼이 있고요. 위에는 블루링크 적용되어 있는 하이패스 룸미러와 2채널 블랙박스, 아래에는 9.2인치 순정 내비게이션과 화질 깨끗한 후방 카메라가 있습니다. 밑에는 아날로그 시계와 dual full auto 에어컨, CD와 DVD 플레이어도 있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기어 노브도 G80 기어 노브로 교체를 해놓은 모습입니다. 기어 노브 아래에는 드라이브 모드 버튼, 오토 홀드, 양쪽 통풍 열선 시트, 핸들 열선, 블루링크, 주차감지 센서와 DIS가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키는 사무실에 보관되어 있는 키 하나까지 총 2개 보관 중이고요. 조수석에는 walk-in 시트와 뒷좌석에는 양쪽 수동 커튼, 뒷좌석에도 양쪽 열선 시트와 조수석 조절 버튼, 후석 전동 커튼, 라디오 조절할 수 있는 버튼과 다이얼이 있고요. 천장 내장재 모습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염, 흠집, 스크래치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저와 함께 2014년식 현대의 제네시스DH G330 프리미엄 차량 둘러보셨습니다. 자, 그럼 이 외관 내관이 완벽한 병적 관리된 제네시스DH G330 프리미엄 차량의 가격을 공개하겠습니다. Dark gray 바디 색상의 제네시스 G80 스포츠 앞뒤 범퍼, 엔드 머플러, 헤드램프 교체와 브렘보 4P 브레이크, 헤드업 디스플레이, 나파 가죽 시트, 메모리 시트, 양통풍 전동 시트, DIS와 블루링크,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 오토 홀드 등 멋진 외관과 병적 관리된 내부, G80 스포츠로 드레스업을 해놓은 희귀 매물 제네시스DH G330 프리미엄 차량의 가격은 1680만원, 1680만원이고요. 해당 차량을 구매하시고 싶으시거나 문의사항이 있으신 경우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직접 받고 상담을 하고요. 비대면 탁송 거래에도 제가 직접 움직입니다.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자, 지금까지 가성비 좋고 다양한 차량들을 빠르게 소개하고 있는 박차고의 박팀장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